안녕하세요, 써니 여러분. 오늘 같이 해볼 놀이는 개뼈다귀를 훔쳐라입니다. 다른 사람에게 들키지 않고 사뿐사뿐 다가가 인형을 가져오는 놀이입니다. 아동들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놀이에서 긴장감을 늦추고 목표를 성취하게 하는 자신감 걷기 놀이입니다. 이 놀이의 준비물은 안대와 인형입니다. 같이 플레이 해볼까요? 첫 번째로 아동들은 써니 선생님 한 명을 고릅니다. 선택을 받은 써니 선생님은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자리에 앉습니다. 이제 아동들은 선생님 옆에 있는 인형을 몰래 가져오면 성공하는 거예요. 써니 선생님은 다가오는 아동들의 방향으로 총을 쏠 수 있어요. 총은 3발까지 쏠 수 있어요. 써니 선생님이 아동이 있는 정확한 방향으로 총을 쏘면 총을 맞은 아동은 밖으로 나가야 해요. 총을 맞지 않고 인형을 몰래 가져오면 아동들이 성공합니다. 예! 생각보다 아동들이 다가오는 것을 감지하기가 쉬울 수 있으니 센스 있게 모르는 척을 해주는 게 좋아요.